수억원대의 제주마 산업 보조금을 부당하게 타낸 농업회사법인 전현직 대표들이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허위 서류를 제출해도 제대로 검토도 하지 않아 보조금 관리가 허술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현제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08년부터 5년 동안 국비와 지방비 85억 원이 투입된 제주마 클러스터 조성 사업. 이 사업을 위해 설립된 농업회사 법인의 2대 대표였던 양모 씨는 지난 2011년 자금 세탁으로 자부담금을 낸 것처럼 꾸며 국가보조금 5억 5천만 원을 타냈습니다. 3대 대표였던 양모 씨도 2천만 원에 불과한 식당 임대 보증금을 1억 원인 것처럼 이중 계약서를 제출해 자부담금을 채워 보조금 1억 6천만 원을 받아냈습니다. 검찰은 이들 2명을 구속 기소하고 이중 계약에 공모한 혐의로 현 대표인 정모 씨 등 임원 3명도 함께 재판에 넘겼습니다.
자부담금 관련 서류들에 대한 관행적이고 형식적인 심사로 인해서 위조한 통장이나 허위 계약서가 관할관청에 제출이 되어도 이에 대한 면밀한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은 채 만연히 보조금이 지급되어 왔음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빌려준 사람만 모여가지고 따로 얘기했어야 되는데 어디 무슨 뭐 이사회 자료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말로만 그냥 우리 같이 엮어본 건데 그게 말이 되는 소리일까? 그게?
제주도는 뒤늦게 보조금 집행의 점검과 정산 등 사후관리 강화 방안을 내놨습니다.
2년에 한 번 해서 전문 회계법인에 의해서 회계 검증을 거치도록 하는 그런 보조금 관리 제도가 마련됐기 때문에 앞으로 향후 이런 사례는 없을 걸로 판단이 됩니다.
제주도는 보조금 환수를 위해 법인 부동산 가압류도 검토하고 있어 사후관리 강화 방안이 보조금 비리의 악순환을 끊을 수 있을지 지켜볼 일입니다. MBC NEWS 현재훈입니다.